안녕하세요. 꽃과열매입니다. 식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그 꽃에 올인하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성격상 회사 생활에서도 거의 올인에 가까운 생활을 하던 꽃과 열매였는데요. 이제는 살짝 마인드가 바뀌었습니다. 어떤 일이든 회사에서든 학교 생활에서든 최선을 다했던 꽃과 열매였고, 때로는 그 이상의 시간을 인정받기 위해 투자를 했었고 참 좋았었는데요. 기분이 좋았죠. 나의 시간을 사준 회사에 감사하고 그 시간 내에는 정말 열심히 일하지만 그 시간은 정해지고 limit이 있고, 이제는 그 시간 이후에는 정말 나의 삶과 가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느 순간 식물을 키우면서 아, 지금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올인의 타이밍인데요. 이거 돈이 좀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사람은 쉽게 선을 넘게 됩니다. 어느 방향으로든 욕심을 내기 마련인데요. 지금도 러시아 제라늄이 인기가 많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위험한 타이밍이 있었죠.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그 인기의 주기. 한번 인기가 생기고 그것이 오래 갈 것 같은 상황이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그 주기는 점점 짧아졌고 자꾸 바뀌는 상황이 발생을 하였죠. 여러 식물을 거치고 여러 취미를 거치면서 제라늄에 눈을 뜨게 되고, 그렇게 갑자기 제라늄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보면서 이건 좀 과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어느 순간 코로나가 터지고 그 상승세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러시아 제라늄을 보면서는 그 인기가 계속될 수 없는 것이고 또한 그 주기는 점점 짧아지고 있구나, 더욱 빠른 속도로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정말 잠깐 방심하면 바로 가격이 쭉 떨어지는 상황이 벌어졌거든요. 방금 전 영상에서 소개한 라라 앙드레나 커스틴이든 정말 그 가격이 확 떨어지는 게 느껴지는 상황이었거든요. 최근에 제라늄에 대한 관심도도 많이 떨어지고 가격도 많이 떨어진 것을 느끼셨나요? 만약에 예전에 그 좋았던 상황에서 너무나 많은 것을 투자하여 뛰어들었다면 지금 정말 힘들지 않았을까요? 두 번째, 정답은 없다. 하지만 정답은 없는 듯 합니다. 정말 좋은 타이밍에 치고 빠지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과감하게 많은 돈을 투자하신 고수님을 보면서는 지금은 괜찮으실까? 라는 걱정 아닌 걱정도 되면서 세상에 정말 정답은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결국에는 그 선택도 본인이 한 것이고 정말 신중해야겠죠? 후회 없도록 신중하게, 하지만 또 과감하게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은 모두 본인의 몫입니다. 세 번째, 러시아 제라늄 메를레종 2. 러시아 제라늄의 인기를 얘기하고 있으니 러시아 제라늄 하나를 소개해야 하겠죠. 지금은 꽃이 없지만 여러 모아놓은 사진 대방출하겠습니다. 그 특징으로는 장미와 가장 흡사한 장미형 제라늄이라 칭해도 과하지 않고요. 조날틱 하이브리드의 메를레종 2는 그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교배가 되어 종이 섞이게 되면 대부분은 병충해나 유전적으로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유전적 성질이 자연스럽게 서로 섞이면서 점점 더 강해지는 개념인데요. 만발하고 있는 메를레종 2를 보면서 과유불급, 과하지 않게 정도를 지키는 가드닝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색감이 정말 과하지 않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 그런 메를레종 2인데요. 다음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좋았다면 좋아요를, 싫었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립니다.